재미없는 사람들은 본인이 재미가 없다는 것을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남들이 어이가 없어서라도 웃으면 정말로 재미있어서 웃는 줄 압니다. 그리고 재미없다고 이야기하면 말한 사람을 싫어하게 되거나 화를 내버리기도 하죠. 잘 모르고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라는 말도 유명하죠. 상식적으로는 해당 주제에 대해 잘 모르면 자신이 없어야 하는데 살아가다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빈번히 일어나는 걸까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1995년 미국 피츠버그, 대낮에 한 중년 남성이 마스크도 쓰지 않고 은행을 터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은행 강도를 떠올린다면 얼굴이 노출되지 않게 복면을 쓰고 총기로 위협하고 있는 장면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조금 특이했습니다. 범인은 얼굴에 아무것도 쓰지 않은 생얼 상태였거든요. 얼굴이 CCTV에 다 녹화되었기 때문에 경찰은 범인을 쉽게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도 검거 후 의아하게 생각했는지 왜 얼굴에 아무것도 쓰지 않았냐라고 묻자 그는 얼굴에 레몬주스를 발랐다 라고 대답합니다. 당시 레몬주스는 투명 잉크의 재료로도 사용되었기 때문에 얼굴에 레몬주스를 바르면 투명해져 CCTV에 찍히지 않을 것이라는 멋진 상상을 하고 대담한 범죄를 저지른 것이죠. 이 뉴스 소식을 접하고 많은 사람들은 황당한 사건이라고 생각하며 넘어갔지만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심각한 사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중 한 명이 당시 코넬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였던 데이비드 더닝인데요. 그는 이 뉴스를 듣고 어떻게 저렇게 멍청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대학원생인 저스틴 크루거와 함께 연구를 시작합니다. 1999년 45명의 학부생들을 대상으로 논리적 사고시험을 치르게 합니다. 시험을 치르고 난 후에는 학생들에게 자신의 예상 성적을 제출하게 하였습니다. 과연 이들의 예상 성적과 실제 등수는 얼마나 잘 들어맞았을까요? 더닝과 크루거는 분석을 위해 성적 순서로 네 집단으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집단별로 예상한 등수와 실제 등수를 비교하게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하위 25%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자신이 상위 40% 이상일 것이라 과대평가를 한 반면 상위 25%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자신이 상위 30% 이하일 거라고 과소평가하였습니다. 오히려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자신이 뛰어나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이후 독해력, 문법 지식, 체스, 자동차 운전 능력, 테니스 실력, 유머 감각 등 다른 시험들도 진행하였지만 결과는 모두 비슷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를 더 알아보기 위해 더닝과 크루거는 다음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전 실험에서 하위 25%에 해당하는 그룹과 상위 25%에 해당하는 그룹을 다시 불러 이번에는 다른 참가자들의 답안지를 제공하게 한 후 본인의 예상 점수를 제출하게 하였습니다. 남이 작성한 답안지를 보고 본인의 수준을 보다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한 셈이죠. 예상대로 상위 25%에 해당하는 그룹은 자신이 다른 참가자들보다 시험을 잘 쳤다는 것을 확인하고 실제 본인의 점수와 비슷하게 예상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것은 하위 25%의 경우 다른 참가자들의 답안지를 보기 전과 후의 예상 점수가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답이고 무엇이 오답인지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 영상의 핵심은 아니지만 이후 또 다른 실험을 진행하며 하위 25%에 속하는 사람들도 교육을 통해 알게 해주면 본인의 객관적인 수준을 점차 자각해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위 그래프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 말을 다른 관점에서 해석해본다면 결국 해당 상태에서는 아무리 틀렸다고 말을 해줘도 이해를 잘 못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알려주어도 알려고 하지 않고 화를 내기도 하는 것이죠.
만약 누군가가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정말 자신감 있게 신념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둘 중 하나입니다. 정말 잘 알거나 정말 모르거나.